106번. 자, 원이 하나 있고 그 위에 P가 있다 그랬네. 그리고 O에서 P까지 거리는 3이고요. P는 1사분면에 있어요. 그지? 원 위에 있는 점 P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세요. 아하, 복잡하네. 일단 그려봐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럼 얘를 표준형으로 거쳐서 이제 그려보면 되겠지. 중심이 얼마지? 중심이 얼마야? 요 x의 절반, 2분의 5가 되겠지. 그지? 원의 중심 2분의 5. 대충 이 정도 있다고 치고 2분의 5, 0. 반지름도 2분의 5가 되겠지. 여기서 x-2분의 5의 제곱. 완전적으로 해도 되고, 여기서 중심하고 반지름 못 찾으면 안 되겠지. 중심 찾으면 2분의 5, 0. 반지름도 2분의 5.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5고요. 그 다음에 P는 어디 선상에 있어? P는 1, 4분면 있는데 O에서 P까지 거리가 얼마야? 3이야. 그리고 P는 원 위에 있는 점이야. 뭐 예를 들면 이 정도의 P가 있다고 치자. 여기서까지 거리가 얼마다? 3이다 이 말이야. 이때 이 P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 정확히 말하면 이 접선의 기울기를 물어봤지. 그럼 저 P라는 점만 알면 되잖아. P라는 점만 알아내면 돼. 그지? P라는 점만 알면 되겠다. 어떻게 구할 건가요? 일단 요 반원의 특징을 잘 봐야 되겠어요. 요렇게 연결하면 이게 수직이 되겠지. 그리고요, 요게 2분의 5야. 여기가 2분의 5니까 여기서까지 2분의 5, 여기서까지 2분의 5야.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있어? 지름은. 그렇지. 5가 되겠지. 이렇게. 그럼 여기는 그래, 4가 될 거야. 이렇게. 피타고라스에서. 됐지? 자, 그 다음에 요 P라는 점의 좌표를 찾아야 하는데 P라는 점의 좌표, X좌표 여기잖아. 여기. 요거. 그지? 그래서 요 모양을 잘 봐야 돼. 근데 우리 요거 기억하냐? 요거 있을까 모르겠다. 중2 때 배운 닮음을 이용해서 푸는 거. 제발 외워주자. 지금이라도 모르면. 여기는 A고요. 여기는 B고요. 요 길이는 C고요. 수선을 내렸을 때 요 길이는 H고요. 요 길이는 X고요. 요 길이는 Y. 자, 이 그림에서 외워야 될 게 네 가지가 있어요. 반드시 알아야 돼. 그것도 문자로 외우는 게 아니고 그림으로. A의 제곱은 뭐가 되지? CX. A의 제곱은 C 곱하기 X. 외워주세요. 닮음에서 나온 거야. 원리 설명하지 않겠어. B의 제곱은 뭐? CY. B의 제곱은 C 곱하기 Y. B의 제곱은 요놈 곱하기 요놈. Fuck you. Fuck you. H의 제곱은 XY. H의 제곱은 XY.
그 다음에 H의 제곱, 요 길이 곱한 것은 요놈 곱하기 요놈 이렇게 되고, 소 AB는 CH, 소 AB는 CH, 소 AB는 C 곱하기 H, 요놈 곱하기 요놈은 요놈 곱하기 요놈 이렇게. 야, 이거 중2 때 배운 거야. 중3 때도 배웠고, 피타고라스 때도 배웠고, 닮은 말 때도 배웠고, 무조건 외워줘요. 고2 때도 나와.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왜 이걸 했냐? 3의 제곱은 5 곱하기 2야. 3의 제곱은 5 곱하기 요 x. 3의 제곱은 5 곱하기 x. 그래서 x가 얼마겠어? 5분의 9가 되는 거야. 이 x가 바로 p의 좌표야. 5분의 9. 그 다음 요거 어떻게 구하지? 요 길이가 y좌표잖아. 요 길이가 y좌표잖아. 요 y좌표. Y좌표 어떻게 구해? 소. 요놈 곱하기 요놈은 요놈 곱하기 요놈. 즉 3 곱하기 4는 y 곱하기 5. 3 곱하기 4는 y 곱하기 5. 소 공식. 그래서 12는 5y. 그래서 y는 5분의 12 이렇게 되겠네. P가 나와버렸다. P가 나와버렸어. 그럼 이제 뭐야겠어? P에서 접선의 기울기. 아이고, 접선의 기울기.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해도 돼. 요 원점에서 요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지. 요렇게, 요렇게. 그거하고 얘하고 수직이야. 그렇게 해도 되고, 직접 P라는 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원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을 생각하면 돼. 원 위에 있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X제곱 대신에 x분의 x 더하기 y제곱 대신에 y분의 y분의 y 마이너스 5하고 x 대신에는 뭘 쓴다 그랬지? 2분의 x 플러스 x1 이렇게 쓰면 돼. 이거로 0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그렇게 해서 y는 하고 정리를 해보면 기울기가 나오겠지. 24분의 7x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올 거야. 이거 정리하면 접선 구할 수 있다. 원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접선 구하는 거. X제곱 대신에 x1, x, y제곱 대신에 y1, y, x 대신에는 2분의 x 플러스 x1. 이걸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y는 24분의 7x 어쩌고 저쩌고. 뒤에는 필요가 없어. 왜? 기울기만 물어봤으니까. 그래서 얘가 7이고요. 얘가 24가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합은 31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어렵다. 두 개 남았습니다. 근데 이 문제 어려워. 시험에도 한 번씩 잘 나와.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원점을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했을 때 ABC가 지나간 자취의 넓이 구하세요. 넓이 구하세요.
막상 풀어봐 그러면 잘 못 풀어. 공부 좀 하는 애들도 어려워서 잘 못 풀어. 아, 여기 그림이 보이네. 요거 외워라 제발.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 고2 때 수열에서도 나오고 막 엄청 많이 나와 했다. 자, 일단 집중은 107번으로 보겠습니다. 세 점을 꼭지점한 삼각형을 원을 점을 중심으로 하여 한 바퀴 회전한다. ABC가 진행한 자취의 넓이를 구하라. 일단 그려봐야 알 것 같은데 느낌을. 그지? 좀 비율에 맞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5,1 여기 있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B는 2,4, 그 다음 C는 1,3, C는 1,3, C 1,3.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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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는 삼각형이 나오겠지. 이 삼각형을 원점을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했을 때 이 삼각형이 지나간 자취의 넓이. 하하. 이걸 회전한다? 어떤 말이 될 것 같아? 회전한다. 회전하면 어떻게 되겠어? 얘를 이걸 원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린다 생각해봐. 돌린다고 생각해. 한 바퀴를 돌린다. 이 삼각형을. 그러면 어떤 그림이 될 것 같아? 좀 이해가 잘 안 되지? 선생님 여기다 해줄게요. 자, 여기다 한번 해줄게요. 회전한다? 어떻게 되나 아이를? 이렇게 되는 아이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그림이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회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회전. 이렇게 돌리란 말이야. 아래쪽으로 돌려줬고. 그럼 이 원에서 이게 지금 이런 원이다. 이런 식으로 막 그림을 돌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을 돌리면, 뭐 이렇게 돌리면 어떤 그림의 형태가 나타나겠어? 이런 식으로 돌리면, 한 바퀴를 돌렸다 치면 가장 이 점에서 먼 곳이 어디야? 뭐 여기서 그림처럼 여기서 여기처럼 보이네. 그럼 여기가 가장 멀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갈 것이고, 먼 곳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장 가까운 곳이 있다면 그것이 이제 이런 식으로 안에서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요 아이가 요 아이를 돌렸을 때 이런 부분이 다 이렇게 색칠이 되겠지. 그리고 색칠 안 되는 부분이 가운데가 있을 거고. 그럼 어디까지 색칠이 되냐? 이 원의 중심에서 가장 먼 곳이 어디가 가장 먼 곳이냐를 찾아야지. 그것이 가장 가장자리로 돌아갈 것이고, 여기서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냐를 또 찾아야지. 그것이 안에 이렇게 내부에 될 거 아니냐. 약간의 이해는 됐어? 그럼 여기서 지금 어디가 가장 뭐냐? 여기서 여기까지 같기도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같기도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어떻게 돼? 0,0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확인은 해봐야지. 확인은. 루트 여기서 루트 제곱 제곱 20이지? 여기는 루트 25, 26. 얘가 더 머네. 그러니까 얘를 돌리면 지금 얘가 제일 멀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갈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는 안 단다. 여기는 더 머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겠지. 가장 먼 곳이 여기니까. 얘가 한 바퀴 뺑 돌면서. 그러면 어디가 가장 짧냐? 여기 같지? 여기. 아니, 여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 점이 더 멀 수도 있어. 즉 여기가 요렇게 되면 요 점이 안으로 돌 거예요. 요 점이. 얘보다 더 멀어. 얘가 여기보다. 즉 그림이 좀 헷갈리겠지만 여기보다 여기가 더 가까우면 여기가 먼저 닿겠지. 요 내부로. 여기는 더 멀니까. 그러니까 이 도형 중에서 제일 이 원점과 가까운 곳을 찾고 제일 먼 곳을 찾은 거야. 먼 곳은 찾았어, 여기. 그럼 얘가 뺑 돌아가 바깥으로. 그러면 제일 가까운 곳은 여기인 것 같아, 여기인 것 같아를 확인해야 돼. 그림상으로 지금 내가 그린 그림이라 이거는 애매한 거잖아. C는 얼마냐? 1,3이야. 그럼 여기서까지 길이는 얼마냐? 루트 10이야. 그러면 여기 이 직선이 더 가까울 수가 있어. 직선이 더 가까울 수가 있다는 얘기. 요 점이 더 가까울 수도 있다는 얘기. 여기서까지 어디가 제일 가까운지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럼 확인해봐. 요 빨간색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더 가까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먼저 찾아보자. 그러면 C라는 점 1,3 하고요. 5,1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 그럼 두 점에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끼리 빼. 5에서 1 빼면 4분의 1에서 3 빼면 마이너스 2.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요. 1,3 지난다 또는 5,1 지난다 하면 되겠어요. x 빼기 5 플러스 1 이렇게. 됐니? 그럼 양변에 2를 곱해가지고 정리해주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더 가까울 수도 있다는 얘기야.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 어디에서? 0,0에서. 0,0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제곱 제곱에서 더하니까 5분의 x에다 0 넣고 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7, 절대값 씌워도 7이겠지. 아까 여기는 얼마였어? 여기서까지는. 여기서까지는. 5에서 C까지는. 루트 제곱 제곱 있으니까 루트 10이야.
이건 루트 5분의 7이고 어떤 게 더 크냐 이 말이야. 이게 더 크지. 루트 10. 왜요? 또 봐. 그 이유가 뭐겠어? 왜요? 그 이유가 뭐겠어? 왜 그러죠? 여기서 7이잖아. 7. 여기는 루트 5고 여기는 뭐고? 루트 10이고 루트 5분의 7이잖아. 루트를 쓰면 어떻게 되겠어? 25분의 5분의 49야. 5분의 49. 얘는 루트 5분의 50이고 5분의 50. 얘는 5분의 49. 얘가 조금 더 작잖아. 맞지? 그래서 루트 10보다 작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제일 가까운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가 제일 가까운 거야. 그럼 이 변이 안쪽에서 돌겠지. 얘는 머니까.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일 가까운 거야. 얼마였어? 루트 5분의 7이었어. 제일 먼 곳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제일 멀었어. 루트 얼마였어? 루트 0,0에서 5,1까지니까 26이었어. 그러면 지나간 넓이란 것은 이 색칠한 넓이가 되는 거야. 이 삼각형이 이렇게 뺑 돌아갔을 때 얘가 제일 머니까 얘가 제일 바깥쪽으로 돌 거고, 여기서 여기가 아니라 C가 아니라 여기서 이 직선, 이 변에 여기까지가 제일 가까워. 그래서 얘가 더 안쪽으로 붙어서 돌겠지. 색칠은 이렇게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주면 되는 거야. 파란색 반지름이 26이니까 넓이는 26파이 파이 r 제곱에 의해서 거기서 이 빨간색 넓이를 빼주면 되는데, 빨간색은 반지름이 여기서까지가 되겠지. 루트 5분의 7. 그지? 제곱하면 5분의 49파이. 정답은 5분의 81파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좀 어렵지? 왜 지금 여기서 이 삼각형을 돌렸을 때 이런 원이 나오겠지? 제일 먼 곳에서 A라는 점이 돌아가는, 제일 가까운 건 C 아니에요? C가 아니고 이 변, A와 C를 잇는 이 변의 이 변까지 거리가 이것이 더 빨리 도는 거지. C는 더 멀어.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점 중에서 제일 가까운 것은 여기고 제일 먼 곳은 여기니까 얘가 큰 바깥의 원을 만들고 요 변의 이 빨간색 길이로서 안에 조그만 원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 좀 어렵긴 하지만. 자, 마지막 문제 108번. 아, 문제 봐도 싫다. 벌써 짜증난다. 일단은 뭐냐 물어본 게 달인이 되기 전까지는 물어본 것부터 B 지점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있는 시간. 그러니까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시간이 그 뭐겠어? 태풍이 처음 딱 B에다 영향을 주고 지나가면서 이제 빠져나가면서 영향을 끝내는 그 시간까지 그 사이에 총 몇 시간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좀 어렵네. 예전에 앞에서 한번 한 것 같기도 하고. 태풍의 중심은 북동쪽으로 이렇게 45도를 이루면서 이렇게 쭉 가는 거야. 시속 얼마로? 10노트 2, 1시간에 10노트 2km의 속력으로 가겠구나. 나 태풍의 반지름의 길이는 시간당 5km씩 쉣. 이 태풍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태풍의 반지름이 점점 커지네.
Oh shit. 그지? 어디에서 태풍이 발생했어? A 지점에서 태풍이 발생했어. 그래가지고 시간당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건 맞는데 시속 10노트로 1시간에 반지름이 5km씩 점점 커진단 말이야. 그럼 갈수록 이제 태풍이 점점 커지겠지. 그럼 언제 B에 도달하겠냐. 이 B라는 점에 언제 도달하겠냐를 찾아야 되는 거야. 언제 영향권에 들겠느냐를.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을 바로 풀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뭐 하자겠어? 좌표화 하자 그런 거야. 좌표화. A를 원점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거를 이렇게 X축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A 지점으로부터 여기를 원점으로 본 거지 지금 A를. 동쪽으로 100. 여기가 100이네. 동쪽으로 100. 북쪽으로 150. 그럼 여기 Y좌표가 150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 점을, 즉 100, 150이라는 점을 태풍이 점점 커지면서 만나야 되겠지. 일단은 언제 만나요? 몇 시간 후에 가겠냐? 모르겠지. 몇 시간 후에 태풍이 이렇게 갈지 모르잖아. 그지? 그러면 몇 시간 후라고 가정을 하자. 몇 시간 후에 이렇게 될지 모르니까. T시간이 지났다고 치자. 자, 위에다가 조금 더 이렇게. 자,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나도 모르겠지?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몇 시간 지났다고 치자. T시간 후가 되겠다. 그러면 처음에 원의 이 태풍은 이제 원으로 이렇게 점점 커지는 거, 원의 모양으로. 자, 태풍의 중심이 0,0이었다가 태풍의 중심이 1시간에 10루트 2만큼씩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러면 T시간이 지나면 태풍의 중심은 어디 있느냐? T시간이 지났으면 얼마만큼 가겠어? 10루트 2t만큼 왔겠지. 태풍의 중심이. 오케이? 태풍의 중심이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얼마만큼 왔어요? 10루트 2t만큼 이렇게 태풍의 중심이 요만큼 이렇게 움직여서 태풍의 중심이 여기 있겠지. 그러면 결국 태풍의 중심의 좌표는 10t, 10t가 되는 거야. 이 태풍의 중심은 10t, 10t. 그래야 여기가 10루트 2t가 되지. 왜? 북동쪽으로 1시간에 10루트 2만큼 가잖아. 1시간에. 그럼 X시간이 흐르면 북동쪽으로 10루트 2t만큼 왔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X좌표는 10t고 Y좌표 10, 10, 10루트 이런 식이니까. 그래서 10t 이게 되겠다. 중심의 좌표가 뭐가 되겠어? 10t, 10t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 원은 이제 이 태풍의 중심을 기준으로 태풍은 어때? 반지름이 늘어나 있어. 얼마? 1시간에 몇 킬로? 5킬로로. 그럼 지금 몇 시간이 지났으니까? T시간이 지났으니까 태풍의 중심은 여기 있고 처음에 이렇게 조그맣던 반지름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이렇게 크겠지. 이렇게 커지겠지. 반지름이.
그럼 이 원의 방정식 뭐가 되겠어? x-10t의 제곱, 중심이 y-10t의 제곱 이렇게 되고, 반지름은 1시간에 5km잖아. 그럼 지금 t시간 지났으니까 반지름 5t가 돼야 돼. 그럼 여기다 반지름 r제곱이니까 25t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게 t시간 후에 태풍의 중심이고 태풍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태풍의 영향권은 요 안에 들어있는 거야. 그러면 이 10, 100, 150이라는 이 BJ의 좌표가 이 태풍의 안에 처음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태풍을 지나야 돼. 이 원의 태풍의 방정식, 이 태풍의 방정식을 지나야 단지라. 이 원이 태풍을 영역 안에 들어오려면 처음으로 이 100, 150이라는 점이 태풍에 나타내는 T시간 후에 태풍이 나타내는 이 원의 방정식에 딱 처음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시간은 결국 B라는 점이 이 태풍에 나타내는 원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이 돼야 될 때가 있겠지. 그지? 그럼 찾아보자 이 말이야. 처음으로, 즉 이 태풍 T시간 후에 태풍이 나타내는 이 원의 방정식 위에 100, 150이라는 점이 지나야 되니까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이 태풍을 지나는, 태풍이 나타내는 이 원의 방정식이 이 점을 지나야 처음으로 B가 이 태풍권 안에 딱 들어갈 거 아니야. 그래서 100, 150을 대입하겠습니다. 100 마이너스 10t의 제곱, y는 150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정리하면 뭐 다 복잡하게 되겠지. 어떻게 장 정리해 보세요. 정리해 가지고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정리하면 7t의 제곱 마이너스 200t 플러스 1300은 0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는 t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7t 마이너스 130 이퀄 0 이렇게 돼. 따라서 t는 뭐고요? 10이고요. t는 7분의 130이 되는 거야. 왜 t가 두 개 나오지? 누가 작아? 얘가 작지. 그지? 10이잖아. 그럼 무슨 말이야? t가 10, 즉 몇 시간 후에? 10시간 후에 이렇게 이 B라는 점이 이 원 위에 딱 처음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럼 10시간 후에 이 B는 이제 태풍의 영향권으로 들어. 그럼 이거 7분의 130은 뭐예요? 7분의 130도 이 점이 원 위에 있는 거잖아. 그럼 무슨 말이 되겠어? 빠져나갈 때, 이 태풍이 이제 빠져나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태풍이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이 B라는 점이 태풍의 원 위에 딱 걸치는, 이게 마지막이지. 여기서 벗어나면 이제 지나가면 끝이야. 지나가면 이제 태풍은 더 이상 이 B에 영향을 주지 않는단 말이야. 그 걸치는 시간이 밑에 있는 7분의 130이라는 얘기. 처음에 있는 10은 이 처음으로 B라는 점이 이 처음으로 태풍에 딱 들어가는 시간이고 7분의 130이라는 이 시간은 빠져나가는 이 태풍이 지나가서 7분의 130 후에 나타내는 원 위에 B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빠져나가면서 원이 딱 걸리는 거야. 그럼 태풍이 더 지나가 버리면 이 B는 이제 영향권에서 벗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영향권에 들어가는 시간, 얘가 영향권에서 벗어나는 시간이지. 그지? 그래서 영향권에 있었던 시간은 마지막 이 시간에서 처음에 들어가는 이 시간을 빼주면 되잖아. 그지? 7분의 130에서 10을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7분의 60시간이 바로 정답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좀 어려웠다. 그지? 어려웠지만 이 정도까지만 하면 뭐 크게 무난하게 풀 수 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예전에 모의고사에서 한번 나왔던 문제인데 좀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알았지? 그래서 그림 읽어보고 태풍의 중심이 어떻게 갈 건지, 그리고 태풍의 사이즈가 점점 커집니다. 일단은 임의의 시간 T시간 후라고 가정을 하고 T시간 후에 태풍의 중심은 어디 있고 반지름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가지고 B라는 점이 그 태풍의 원의 방정식, 태풍이 나타나는 원의 방정식에 딱 겹치는, 즉 원 위에 있는 그 순간, 그 순간이 태풍 영향권에 들어갈 거고, 벗어나면서 빨간색으로 이제 지나가면서 걸리는 순간. 그래서 결국은 이 B라는 점이 태풍, T시간 후에 태풍을 나타내는 이 원의 방정식을 지나야 되는 거야. 그래야 영향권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 벗어날 때도 마찬가지고. 들어갈 때도 지나야 들어가고, 벗어날 때도 딱 걸려야 마지막으로 벗어날 거 아니냐. 그래서 100, 150을 요 원의 방정식에다 대입을 해서 t를 구하면 10하고 7분의 130이 나오는데, 10은 이 B가 처음 태풍에 들어갈 때 딱 걸리는 시간이고, 7분의 130은 태풍을 벗어날 때 딱 걸리는 시간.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시간이 영향권 안에서 이렇게 B가 걸려있는 시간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아, 원이 이제 다 끝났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도형의 이동을 배우겠고, 이게 이제 기말고사 마지막 범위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동은 별로 어렵지 않고 개념 이해만 잘하면 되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때도 원도 나오고 막 직선도 나오고 그래요. 알았지? 자, 오늘도 수고했어.